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치치지. 집 근처 대학교에 다니는 일 학년 학생이다. 본가에서 통학 중이라 제법 편하게 지내고 있다.
어서 일어나! 치치지!
아, 아자미! 이 애는 친구인 아자미.
어제 과제 어렵더라.
그러니까 밤새까지 했어. 소꿉친구인데 어린이집부터 시작해 지금도 같은 학교 같은 과에 다니며 친하게 지내고 있다. 항상 단짝이었던 허물없는 사이라 함께 있으면 편하고 재밌다. 그런데 최근 들어 아자미한테 고민이 생겼다.
아, 역시 이 근처에 있는 싼 방은 다 나갔네.
유월이니까 당연한 거겠지.
아, 정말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이제 와서 자취를 하라는 거야.
우리 학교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알바 금지니까 네가 돈 벌 수 있는 이 학기 때까지 기다려주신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너무 늦게 얘기하잖아. 웬 새 집을 산다고 그래? 잘 살다가 갑자기 셋이 살긴 좁다니 뭐니. 좋은 매물이 있더라고. 좋은 매물이 있더라고.
뭐?
세 달 전에만 말해줬어도 이렇게 힘들진 않았을 텐데.
<laughs> 그렇긴 하지.
아무튼 진짜 큰일이야. 여름방학 되기 전까지 방 구하고 싶은데 어쩌지? 정 안 되면 너희 집에 들어가서 살아야겠다.
나, 난 본가에 살아서 그건 좀...
아, 맞다. 타치바나 할아버지네 집 못 쓰려나?
뭐? 타치바나 할아버지는 우리 집 근처에 살고 계신 할아버지다. 옛날엔 아내분이랑 아들 셋이랑 같이 살았었다는데 내가 태어났을 땐 이미 혼자 살고 계셨다. 차분하고 다정한 분이셔서 나랑 아자미도 자주 놀러가곤 했다.
너희 둘 다 참 착하구나. 이런 할아버지랑도 놀아주고 말이야.
할아버지랑 노는 거 재밌어요? 장기랑 오셀로도 잘하실 거야. 그리고 또 무서운 이야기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나 무서운 얘긴 싫어. 너 겁쟁이구나?
<laughs>
아무튼 저희는 할아버지 좋아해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래, 고맙구나.
그런 분이셨는데 작년에 백 살의 나이로 돌아가셨다. 장례식은 할아버지 집에서 했다. 자제분들도 나이가 많아 못 오셨기 때문에 손자분이 대신 상주를 맡았다. 우리를 포함해 이웃분들과 옛날 회사 동료분들 등 많은 사람들이 와주어서 할아버지의 인덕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
그 집 지금은 아무도 안 쓰잖아. 들리는 얘기로는 가족분들이 상속받은 이후론 계속 비어있는 것 같던데. 어차피 비워둘 거면 내가 좀 살아도 되지 않을까? 아, 안 되지. 넌 할아버지 가족도 아니잖아. 부탁하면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 그리고 지금은 이웃 사람이 관리하고 있잖아? 누구더라? 동네 회장인 유리님 맞지? 가끔 그 집 앞에 청소하는 거 봤어. 그러니까 그분은 할아버지 가족분들 연락처를 알지 않을까? <laughs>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추천하고 싶진 않네.
왜?
전에 할아버지가 그랬잖아. 집이 너무 낡아서 더 못 쓰겠다고. 당신 돌아가시면 빨리 철거해달라고 말이야.
아, 하긴 연식이 꽤 되긴 했지. 여기저기 망가진 데도 많아서 못 쓰는 방도 있었고.
맞아. 뭐 결국 생전에 철거 절차 같은 걸 안 정해놔서 지금도 저렇게 있는 거겠지만.
그러네. 철거하는데도 돈이 드니까. 그치만 생각할수록 포기하긴 아깝단 말이지. 잘만 하면 아는 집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잖아. 아, 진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원룸이나 찾아봐. 집 연식 생각하면 사는 것 자체가 위험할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리모델링을 해야 돼서 결국 원룸 빌리는 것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들 거라고. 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는데. 음.
너 정말. 아자미는 옛날부터 돈을 아끼기 위해서라면 물불 안 가렸었지.
취미가 시식탐방이었을 정도니까.
시식이다!
이상한 짓 못하게 잘 감시해야겠어.
다 됐고 얼른 다른 부동산 가보자.
음, 이땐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겼는데.
여긴 어때? 비싸. 바야흐로 칠월의 어느 날 밤. 아, 음, 드디어 끝났다.
이 과목 과제는 항상 이렇게 어렵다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끝내서 다행이다. 긴장 풀리니까 단게 먹고 싶네. 편의점 가서 아이스크림 사와야겠다. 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진 나는 잠깐 나가서 사오기로 했다. 제일 가까운 편의점까진 약 백 미터.
그 길에 타치바나 할아버지 집이 있다.
아, 진짜 많이 낡긴 했네. 아자미 걘 왜 그런 황당한 소리를 해가지고 아직 방 못 구했다던데 어떡하고 있으려나? 어? 그때 집 안에서 웬 기척이 느껴졌다. 이상하네. 아무도 안 사는 집일 텐데 가족분이 와 계신가? 으아! 어? 이, 이 목소린!
아, 아자미? 너 이런 데서 뭐 하는 거야? 설마 진짜 여기서 살려고 했던 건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해선 안 되는 일이 있는... 아자미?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떨어? 뭐야, 혹시 바퀴벌레 봐서 그래? 아, 아니야, 아니라고. 바퀴벌레 때문이 아니야. 어? 그럼 뭔데? 채피? 채피는 아자미가 기르는 강아지인데 산책은 늘 아자미가 시켜준다. 그냥 채피 산책시켜주려고 걷고 있었는데. 어? 그래? 근데 이 근처에 채피 산책 코스가 있었던가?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좀 멀리 와버렸더라고. 이 근처는 오랜만에 오네. 무의식 중에 타치바나 할아버지네 집이 자꾸 신경 쓰였던 건가? 치치지도 말렸고 나도 진짜로 살려고 그랬던 건 아니니까 뭐. 그나저나 새삼 집 되게 크다. 아들이 셋이나 있었으니까 당연한 거겠지만 그중에 한 사람이라도 알았다면 어떻게 해볼 수 있었을 텐데. 아, 채피? 어? 문이 열려있잖아. 회장님이 잠그는 걸 깜빡했나? 채, 채피! 이리 와! 채피! 큰일이네. 이러면... <laughs> 채피를 데려오려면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사랑하는 우리 채피를 위해서니까 어쩔 수 없지. 내친 김에 내부가 어떤지 확인해보려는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다고. 아, 아무튼 그러니까 실례 좀 할게요. 어, 진짜 낡긴 낡았네. 그래도 못 살 정도는 아니야. 이 정도면 리모델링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왜 할아버지는 이렇게 근사한 집을 철거하라고 하신 거지? 아, 근데 뭔가 그립다. 옛날에 여기서 할아버지랑 같이 장기도 두고 그랬었지. 여긴 주로 놀던 방이었고 저쪽은 화장실, 또 저쪽은 부엌이었고 이쪽은... 아! 채피 소리다. 안방 쪽인가? 생각해보니까 그 방은 들어가지 말라고 했던 방인데. 어라, 여긴 진짜 오래된 것 같네. 장판도 몇십 년은 더 된 게 분명해. 또 엄청 나있고. 근데 왜지? 장판이 뒤집어져 있잖아. 어? 채피? 너 왜 그래?
장판 냄새가 싫어? 어? 채피! 그러면 안 돼! 채피, 하지 마! 끔찍하잖아! 아, 으, 망했다. 아, 이런, 어떡하지? 가족분들이 보면 누가 일부러 이런 거라고 생각할 텐데 이 부분만 뒤집어서 숨겨놓을까? <laughs> 내가 무슨 소리... <laughs> 죄송해요, 타치바나 할아버지. 어? 그래서 네가 본 게 뭐였는데? 손자국. 어? 사람 손바닥 자국이랑 손가락으로 긁은 것 같은 흔적이랑 혈흔 같은 게 전부 새까만 색이 돼서 장판 뒷면에 말라붙어 있었어. 다음 날 우리는 할아버지 집을 관리해주시는 동네 회장님께 이야기를 했고 회장님은 바로 경찰에 연락해주셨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집 안엔 그 외에도 오래된 장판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의 뒷면엔 모두 비슷한 흔적들이 남아있었다고 한다. 그 흔적들의 정체는 역시나 사람의 피였다. 그럼 대체 누구의 피일까? 그것에 대해 회장님은 이렇게 얘기했다.
내가 젊었을 때만 해도 타치바나 씨 집엔 아내분이랑 아들들도 같이 살고 있었어. 그중에 아카마츠라고 하는 막내 아들은 두 형들에 비해 행실이 거칠기로 유명했었지. 일도 안 하고 할아버지랑 아내분한테 자주 폭력을 휘둘렀다고 했어. 그런데 그 아들이 어느 날부터 안 보이기 시작한 거야.
아, 갑자기요?
어, 난 취직했거나 집을 나간 줄 알았거든. 근데 상황을 보니까 혹시 어쩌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역시 이건... 음... 할아버지는 아카마츠 씨를 살해했다. 시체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 아마 어딘가에 묻었거나 숨겨둔 걸 거다. 하지만 몸싸움 중에 장판에 스며든 혈흔까진 지우지 못했다. 이미 스며들고 눌러붙어 버렸기 때문이다. 장판을 새로 하면 업자한테 들킬 거고 처리한다 해도 역시나 들통날 것이다. 버리기 위해서 잘게 자르려고 했어도 당시에도 이미 나이가 꽤 있었던 할아버지네 부부한텐 쉽지 않았을 거다. 결국 고육지책으로 장판을 뒤집기로 한 것이다. 그리고 그 방을 출입금지 구역으로 정했다. 그 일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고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떠나보낸 뒤 마침내 자신도 뒤따라 가버렸다.
할아버지가 집을 철거하라고 했던 것도 이것 때문일까? 아마 그렇겠지. 아자미, 그거 기억나? 뭐? 할아버지가 가끔 무서운 얘기를 해주셨었잖아. 그 중에서 아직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옛날 옛적에 한 남자가 사람을 죽였어. 그 남자는 시체를 땅속 깊이 묻어버렸지. 아무도 모르게 한밤중에 아주 깊이 흙을 파서 말이야. 이제 괜찮을 거야. 남자는 그렇게 생각했단다. 하지만 밤만 되면 슥, 슥 하고 누군가가 기어오르는 소리가 들렸어. 남자가 벌벌 떨면서 소리가 나는 쪽을 봤더니 방문 틈 사이로 피투성이가 된 손이 뻗어져 나와서 하는 말이, 꺼내! 여기서 당장 꺼내! 남자는 무서워져서 이불 속에 들어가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렸지. 아침이 되어서 복도에 나가봤는데 벽 한쪽 면이 빽빽하게 손자국이.
무서워! 야, 나까지 깜짝 놀랐잖아.
<laughs>
어, 어차피 이런 건 다 지어낸 얘기라고. 이런 걸 무서워하다니 너 아직 어린애구나? 아니거든.
그렇게 무서웠냐? <laughs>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제 얘기 그만하고 장기도요. 오늘은 꼭 이길 거예요.
그래, 그럴까?
그때 본 할아버지 표정은, 야, 츠츠지. 할아버지는 말이야. 무서운 얘기라면 보통 책에 나온 흔한 얘기를 무섭게 말해주는 거였잖아.
그때 이런 얼굴이었어? 라길래 뒤돌아봤더니 달걀 귀신이!
근데 그 얘기할 땐 뭐랄까, 실제로 경험한 걸 얘기하는 것 같았다고나 할까. 타치바나 할아버지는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아내분을 떠나보내셨다. 즉, 이십 년 가까이 아들의 피가 스며든 장판이 있는 집에서 고독하게 살았던 것이다. 미안해. 내가 그걸 뒤집어보지만 않았어도.
아니야, 네 잘못도 아닌데
뭐. 다정하신 분이었는데. 음, 할아버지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어떤 걸 후회했는지 이젠 아무도 모른다. 할아버지의 집은 아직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実体験を話すのと誰かから聞いた話をするのとでは話し方も変わってくると思うんですよね。そう考えると怖いと感じるのも当たり前ですよ。いやしかし、年季が入った家とか雰囲気があって映像とかで見る分には好きなんですよね。いやー、えっと、私は住みたいとは思いませんよ。だって怖いですもん。多分ホラー映画とかでよく舞台にされているからそういうイメージがついてるだけなんでしょうけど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怖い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